요한1서 3장 21절부터 24절 말씀까지 받들어 봉독해드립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만일 우리 마음이 우리를 책망할 것이 없으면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얻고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그에게서 받나니 이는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고 그 앞에서 기뻐하시는 것을 행함이라. 그의 계명은 이것이니 곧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그가 우리에게 주신 계명대로 서로 사랑할 것이니라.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주 안에 거하고 주는 그의 안에 거하시나니 우리에게 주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우리가 아느니라. 아멘. 우리 서로 인사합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우리 한 번 더 인사할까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요한 사도는 예수님의 12 제자 중에 나이가 제일 어렸던 그런 제자예요. 그래서 마지막까지 살아계셨던 예수님의 제자들 중에 한 분입니다. 그리고 특별히 요한 1, 2, 3서가 기록되던 이 시기는 AD 98년에서 100년 사이, 그러니까 1세기가 다 지나가는 때예요. 이때쯤 됐을 때는 아마 이 사도 요한도 나이 어렸던 제자였지만 이때는 아주 노구가 되어지셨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멀지 않아 주님의 부름을 받을 날이 다가오는 그때에 이제 마지막에 교회와 성도들을 향하여서 요한 1, 2, 3서를 기록하시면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을 남겨주십니다. 이 말씀을 들으면 우리가 어떤 믿음의 삶을 살아야 되는지, 그리고 하나님의 계명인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무엇이고 이웃을 사랑한다는 것이 어떻게 하는 것인지를 알 수 있는 그런 놀라운 은혜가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특별히 오늘 요한 1서에서는 우리들에게 믿음의 내용이 어떠해야 될 것인가, 그리고 믿음으로 우리는 어떻게 생활해야 될 것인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말씀해주고 있는 내용이 바로 요한 1서예요. 오늘 사도 요한은 우리들에게 이런 말을 합니다. 너희가 주 안에 거하라 라고 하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그런 말씀하죠. 너희도 내 안에 거하라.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고 너희가 내 안에 거하면 모든 열매를 맺는다. 이런 말씀 요한복음 15장에서 말씀하셨죠. 성경은 생명에 관한 말씀이에요. 성경은 부자 되는 말씀도 아니고 좋은 집 사는, 또 농사를 잘하는, 사업을 잘하는 그런 말씀이 아니라 생명에 관한 말씀이에요. 그래서 오늘 2장 25절 말씀에 보면 영원한 생명이라고 하는 말씀을 하고 있어요. 성경은 영원한 생명에 관한 말씀이지 우리가 복받고 잘 사는 삶의 그런 어떤 그런 내용이 아니에요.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찾아야 되고 얻어야 되고 누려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성도는요, 다시 말하면 영원한 생명을 받은 사람이에요. 성도는 영원한 생명을 위하여 준비하는 사람이기도 한 거예요. 우리 광주새순교회 성도들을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이 영원한 생명을 준비하고 받아서 누릴 수 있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꿈은, 우리가 지금 하나님의 꿈이라고 하는 주제의 말씀으로 창세기부터 말씀을 이어오고 있잖아요. 하나님의 꿈은 이거예요. 자녀된 우리들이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성경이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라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 요한 사도도 주 안에 거하라 라고 말씀하는데 이것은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라 라고 말씀하는 것과 같은 말씀인 거예요. 근데 사랑은요, 받는 것이 아니에요. 사랑은 받은 것만큼이라도 주며 사는 것이 사랑인 거예요. 우리 광주새순교회 성도들은 받은 것만큼이라도 서로 나누며 살 수 있는 그런 성도들이 되어질 수 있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경험한 것들은 그거예요. 내가 넉넉하지는 않았는데 내게 있는 것들을 나눠주면 하나님께서 그거보다 더 많은 것들로 갚아주시고 채워주시는 경험들을 저는 날마다 생활 속에서 하고 있어요. 그래서 사랑이 이거구나라는 것을 저는 여러분들에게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사랑은 받는 것이 아니라 받은 것만큼 나누며 주며 사는 거예요. 우리 예전에 찬송도 있죠. 사랑은 버리는 것. 네, 맞아요. 그 찬양을 우리는 어릴 적에 그냥 흥겹게 싱얼롱으로 우리가 부르고 그랬었는데 가만히 보니까 그것이 믿음의 삶의 내용이 되어져야 되는 거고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비결이더라고요. 자, 성경은 3장 2절 말씀 보니까 또 이런 말씀을 하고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와 같아진다, 같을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을 하고 있어요. 주 안에 거하면, 다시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면 3장 2절 말씀 예수 그리스도와 같을 것이다 라는 말씀을 하고 있어요. 이 말은 어떤 말이냐면 이런 말이에요. 받는 대우가 예수님과 같은 대우를 받게 된다 이 말씀이에요. 오늘 우리 광주새순교회 성도들이 예수님과 같은 대우를 받을 수 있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 또 예수님과 같은 권세를 누리게 된다 이 말이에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할렐루야. 예수님이 가졌던 권세는 하나님의 아들의 권세예요. 하나님의 권세예요. 이 권세를 우리도 받게 되는 거예요. 또 어떤 걸 누리게 되냐면 거듭남의 성결.
그 다음에 누리는 것이 많겠죠. 예수님처럼 된다 말씀하시는 거예요. 오늘 우리 광주새순교회 성도들이 예수님과 같을 것이라고 하는 이 말씀을 기도의 제목 삼고 예수님처럼 대우와 권세와 거듭남의 성결과 하늘의 신령한 은혜들을 마음껏 누릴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어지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 이제 정의를 이렇게 영원한 생명이란 예수님과 같아지는 거예요. 할렐루야. 성도의 신앙생활이란 이 훈련을 하는 거예요. 예수님과 같아지는 훈련. 계명을 지키며 의를 행하며 빛의 자녀다워지는 것, 이것이 바로 신앙생활이고 이것을 다른 말로 말하면 예수님과 같아지는 거예요. 이 훈련을 우리가 신앙생활을 통해서 하는 거예요. 요한복음 15장 1절 말씀 보면 예수님께서는 포도나무의 비유를 말씀하고 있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고 너희가 내 안에 거하면 너희들이 무엇인지 구하라. 많은 열매를 맺는다. 마치 포도나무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으면 열매를 맺는데 포도나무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않으면 말라서 땔감으로도 못 쓰는 쓸데없는 것이 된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예수님 안에 있으면 열매를 맺는다라고 말씀하셨고 예수님 안에 있으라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이때 이 열매가 바로 생명이라고 하는 열매인 거예요. 이 생명에 대한 열매, 이 생명에 대한 열매가 어떤 거냐면 바로 예수님과 같아지는 거예요. 우리 광주새순교회 성도들에게 이 생명의 열매, 영원한 생명의 열매, 예수님과 같아지는 열매가 풍성할 수 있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럼 질문해야죠. 어떻게 해야 하는데요? 어떻게 해야 예수님 안에 거하고 열매를 맺어 영원한 생명을 누릴 수 있게 되는 건데요? 질문하셔야 돼요. 오늘 요한1서는 요한 사도는 우리에게 첫 번째 이런 말씀을 하고 있어요. 계명을 지키라 라고 하는 말씀을 하고 있어요. 2장 2절부터 6절 말씀 보니까 계명을 지킨다라고 하는 말씀은 예수님처럼 행하라와 같은 말씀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예수님과 같이 하지 않으면서 뭐 다른 걸 지킨다, 다른 것을 한다? 그건 사실 아니에요. 그것은 신앙이 아니라 그것은 인간적인 윤리요 도덕이고 질서 유지 뭐 요 정도 차원일 거예요. 배려 뭐 요 정도겠죠. 그러나 우리가 계명을 지킨다라는 말씀은 예수님처럼 행한다라는 말씀과 같은 말씀이에요. 오늘 우리 광주새순교회 성도 여러분, 예수님처럼 행할 수 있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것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예수님처럼 사랑하라는 거예요.
근데 이거 할 수 있을까요? 예수님처럼 당신의 몸, 당신의 생명과 당신의 피와 당신의 모든 것들을 다 죄인들을 위하여 줄 수 있을까요? 우리 그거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기도해야죠. 하나님, 내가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섬길 수 있게 해주세요. 내가 하나님 앞에 받은 것만큼이라도 좀 나누며 살아갈 수 있는 삶이 되어질 수 있게 해주세요라고 하나님 앞에 끊임없이 기도할 수 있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왜요? 성경은 성도들에게 예수님의 삶을 따라 살라고 말씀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신앙생활이란 예수님의 삶의 방법을 배우고 실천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처럼 사랑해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처럼 행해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런데 분명하게 말씀하시는 것은 그것이 생명이라는 거예요. 믿습니다가 생명이 아니라 예수님처럼 살아가는 것이 생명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나 예수님 믿어, 교회 다녀, 그러니까 생명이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예수님처럼 살아가는 것이 내 속에 있는 생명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 생명이 두 번째예요. 형제를 사랑하는가라고 하는 질문을 통해서 나타내요. 예수님 안에 거한다라는 것은 예수님처럼 사랑한다, 예수님처럼 행한다, 이 생명이 있다, 이 말은 형제를 사랑하는 거예요. 그 2장 9절부터 11절 말씀 보니까 형제를 사랑한다라는 것은 내가 빛 가운데 있는지 어둠에 있는지 확인하는 척도가 되는 거예요. 내가 신앙인 다움이 있는지, 내가 신앙인인지 아닌지를 스스로 구별할 수 있고 분별해낼 수 있는 척도가 되는 거예요. 형제를 사랑하지 않으면서 하나님을 사랑한다 말하는 것은 거짓이다라고 성경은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거든요. 내가 빛 가운데 있다고 한다면 내 이웃과 형제들을 사랑하며 배려하며 나누며 섬기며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그것이 안 된다고 한다면 미안하지만 그 사람의 신앙은 어쩌면 가짜 신앙인지도 몰라요. 우리 광주새순교회 성도 여러분들 점검해 내실 수 있을까요? 내 속에 예수님의 생명이 있다면 성경은 반드시 형제를 사랑함으로 표현해야 된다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이것이 성경이 말씀하시는 둘째 사랑이고 이웃 사랑이에요. 근데 이렇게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나를 증명하는 거예요. 뭘 증명해요? 내가 나의 삶이, 나의 위치가, 내 속에 있는 생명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생명과 같은 생명임을 증거하는 거예요.
누가복음 10장 말씀 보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죠. 누가 내 이웃이냐, 누가 이웃이냐라고 하는 말씀을 하죠. 강도 만난 사마리아인의 비유를 통해서 말씀하는 거예요. 사마리아인이 길을 가다가 강도를 만나가지고 거반 죽도록 두들겨 맞고 피 흘리고 몸에 가지고 있던 귀금속은 다 빼앗기고 하다못해 옷까지 다 뺏겨져가지고 벌거퉁이로 풀숲에 버려졌어요. 신음하고 죽어가고 있어요. 그곳에 레위인이 지나가고 제사장이 지나가고 그곳에 사마리아인이 지나가요. 그러다가 이제 사마리아인이 그 불쌍히 여겨서 주막에 갖다 맡기고 치료해주는 그런 내용을 말씀하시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죠. 이 강도 만난 이 사람의 이웃이 누구냐라고 말씀하시죠. 누가 강도 만난 사람, 이 사람의 이웃인가 라고 말하는 거예요. 다시 말해, 누가 이 강도 만난 사람의 형제인가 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우리는 강도 만난 사람이 누군지 알아요. 세상 가운데서 어려움을 당하는 이웃일 수 있지만 나를 위해서, 나 때문에 강도 당한 것처럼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이라는 것을 우리는 다 알고 있어요. 이와 같이 예수님의 참된 형제가 되어주시고 어렵고 힘든 이웃의 형제가 되어줄 수 있는 그런 우리 광주새순교회 성도들이 되어줄 수 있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가 내 속에 생명이 자라고 있음을 날마다 증거해 낼 수 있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는 이런 말씀을 하고 있어요. 알라라고 하는 말씀을 하고 있어요. 5장 13절 말씀이에요. 2장 25절 말씀 보면 하나님의 약속은 성도가 영원한 생명을 받아 누리게 된다라는 거예요. 나를 향한 하나님의 약속은 내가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된다, 누리게 해주시겠다라고 하는 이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오늘 우리 광주새순교회 성도들 이 영원한 생명을 받아 누린다라는 이 사실을 믿을 수 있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이제 질문도 해야 되고 점검도 한번 해보셔야겠죠? 자, 거짓과 의가 있어요. 그러니까 거짓과 진실이 있어요. 어느 것을 행하시죠? 설마 거짓을 행하지는 않으시겠죠? 하나님의 약속이 내 속에 자라고 있습니까? 점검하셔야 돼요. 대답하셔야지만 돼요. 그것이 뭐냐면 내가 거짓을, 의를 어느 것을 선택하느냐가 이거에 대한 대답이 되는 거예요.
이것은 다시 말씀드리면 성경이 말씀하시는 크고 첫째 되는 사랑을 말씀하는 거예요. 하나님 사랑하는 것은 의를 행하는 거거든요. 하나님 사랑하는 것은 주일을 지키고 십일조를 하고 교회 봉사를 하고 이 차원이 아니라니까요. 의를 행하는 거예요. 의다라고 하는 것은 세상적인 의로움, 세상적인 어떤 바름 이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말씀하시거든요. 하나님의 약속이 내 속에 자라고 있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선택하는 거예요. 근데 이것을 알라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영원한 생명이 내 속에서 자라고 있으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의를 선택하게 되는 거예요. 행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질문에 대답하셔야죠. 내가 하나님의 약속이 내 속에 자라고 있으면 아느냐, 행하느냐 라고 하는 질문 앞에 아멘 하면서 대답하실 수 있으셔야지만 되는 거예요. 성경이 말씀하시는 크고 첫째 되는 사랑이 이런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이 이런 거예요. 의를 행하는 것, 의롭게 선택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말하면서 교회 직분자라고 말하면서 믿음이 있다라고 말하면서 의롭지 못하고 진실하지 못한 것, 또 의로운 것을 선택하지 못하는 것, 미안하지만 믿음 없는 거예요. 축복합니다. 우리 광주새순교회 성도들께서는 하나님의 사랑하는 것을, 그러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을 알아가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을 받아서 영원한 생명을 누릴 수 있는 은혜가 있어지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렇게 하는 것이 우리가 하나님 안에 거하는 방법이며 내용인 거예요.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꿈인 거예요. 할렐루야. 자, 그러므로 우리 이렇게 기도해야 되겠죠. 하나님, 내가 계명을 지킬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처럼 사랑할 수 있게 해주시고 내가 받은 사랑을 조금이라도 갚으며 나누며 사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그것이 내 생명임을 증거할 수 있게 해주세요. 또 내가 형제를 사랑함으로 하나님 사랑하는 것을 증거할 수 있게 해주시고 내가 세상을 살아가며 의로운 것을 선택함으로 내 속에 생명이 자라고 있음을 날마다 확인하며 점검해낼 수 있게 믿음을 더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며 이 한 주간도 믿음의 선택을 두려워하지 마시고 의를 행하는 것과 하나님 편에 서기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는 승리한 한 주간, 주 안에 거하는 그런 성도의 삶이 되어질 수 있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